빙그레네요. 빙그레. 자, 이 이름만큼 좀 웃을 수 있는 기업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43,500원 5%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할까요? 아, 43,000원, 오, 지금 매수한 가격대를 보니까 밑에서 매수하셨군요. 그러면 지금 현재 수익 중이실 거고, 아마도 이제 반등 주다가 최근에 살짝 약해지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좀 팔까라는 고민을 좀 하고 계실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는데, 빙그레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항상 여름철에 수혜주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. 빙그레 이제 아이스크림 판매량이 좀 늘어나고 뭐 그러면서 이제 여름철 수혜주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, 자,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 아마 단기로 매수하신 것 같아요. 지금 매도를 할까요? 언제까지 들고 갈까요? 라고 물어보신다는 건 단기로 보신 것 같고요. 그렇다면 이 회사는 45,600원 기억하세요. 45,600원 가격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2차 반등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니까 2차 반등 때 나오시면 돼요. 목표 주가는 48,000원입니다. 하지만 손절가 잡아드린 45,600원 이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그땐 단기 수익 한번 챙기고 더 낮은 가격에서 다시 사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트레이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